지난 이천십구 년 구로구가 처음 만든 생리용품 지원 조례, 최근 중랑구의회에서도 여성 청소년을 대상으로 한 생리용품 지원 조례안이 발의됐습니다.
일 인당 월 만 천오백 원 수준으로 논의되고 있는 가운데 조례가 제정될지 여부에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천서연 기자입니다.
중랑구의회에서 생리용품 지원 조례안이 발의됐습니다. 최은주 구의원이 지난달 조례안을 발의한 것입니다. 지역에 거주하는 여성 청소년에게 생리용품을 지원한다는 게 가장 큰 골자. 만 십일 세에서 십팔 세로 한정했으며 대략 팔천칠백여 명에 달합니다. 이들에게 생리용품 구입비 또는 생리용품 이용권을 교부하는 방식으로 일 인당 월 만 천오백 원씩 일 년 십삼만 팔천 원 수준, 연간 예산은 십삼억 원 정도로 추산되고 있습니다.
가격이 너무 높아요. 아, 이런 부분은 좀 어, 복지 차원에서는 지원해 줄 필요가 있다라는 생각을, 보건실에 가면 어, 혹시라도 어, 내가 이렇게 눈치를 보고 가져오는 게 아니라 가까운 화장실에 가서 어, 비치함에서 하나를 꺼내서 어, 안전하게 학교를 다닐 수 있고 학습할 수 있게.
그런 가운데 지역 내 시민단체는 조례안에 대한 의견서를 전달했습니다. 먼저 조례안이 선제적으로 발의된 것에는 환영의 뜻을 밝혔습니다. 다만 지원 대상을 십일 세에서 십팔 세가 아닌 만 구 세에서 이십사 세로 요청했습니다. 청소년 기본법에서 규정하는 나이로 빨라진 초경과 취업 나이를 반영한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또 생리용품을 지원할 수 있다 해서 지원하여야 한다로 보편 지급의 개념을 더해달라는 요구도 있었습니다.
이 운동본부에서 논의했던 내용들, 그러니까 뭐 어, <laughs> 월경용품을 보편 지급하는 방식으로 가야 되고, 이제 공공 월경대라든지 아니면은 어, 장애인 청소년에 대한 고려, 그리고 이제 보호자 동의가 지금까지 필요했던 부분들, 이런 부분들을 저희가 조금 어, 지역 현실에 맞게 보완해서 어, 의견 한번 제출해 봐야겠다.
한편 구의회에 발의된 조례는 상임위원회 미상정 상태. 오는 이십구일 열리는 임시회를 앞두고 본격적인 논의가 펼쳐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서울에서는 구로구와 성동구, 은평구에서 생리용품 지원 조례가 제정된 가운데 중랑구에서도 조례가 만들어질지에 대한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천선입니다.